커버린 거리감 괜찮아 이미 겪었던 거야. 가끔 집 앞이 그리워도
아니다, 훨씬 많이 지났네. 저희가 다섯 시 반에 출발했거든요. 지금은 여덟 시 반이에요. 세 시간이 지났구나. 세 시간이 지나서 지금 여기 휴게소에 왔어요. 지금 경주에 도착하려면 아직 한 시간을 더 가야 돼. 예의상 화장을 <laughs> 해야 될 것 같은 이 예감. 이대로 화장을 밀어버리면 뭔가 더 하기 싫을 것 같아서 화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 노래 들을까? 노래를 좀 들으면서 할까요? 아이돌 느낌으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볼까요? 단 한 가지의 베이스만. 선크림이 일단 아침에 엄청 많이 했고, 좀 칙칙한 부분을 이런 파란 부분, 톤이 다운된 부분들을 correcting으로 좀 살려줄 거예요. 아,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이동하는 차 안에서 조용히 화장을 했어요. 어, 지금 놀이기구가 엄청나요. 와. 도착하려고 했던 시간대로 도착을 잘 한 것 같아요. 어, 놀이기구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사람은 지금 막 엄청 많진 않고 적당한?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아요. 일단 들어가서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첫 번째로 얘를 타기로 <laughs> 결정을 했어요. 킹 바이킹. 재밌겠다. 아! 오.
와. 와. 어떻게 찍어야 되지? 와. 예쁘게 나오나요? 짠! 여기 경주에 오면 꼭 들려야 된다는 대중음악 박물관이에요. 와, 우리 교수님들.
이천이십 년 뭐, 뭐 삼월이야 일 이잖아요. 이천이십 년 삼월
뚜두두둥.
사람들이 막 환장해가지고 그거 살라고.
어, 이거는 굉장히 대단한 의상인데? 풋풋하던 시절.
갑자기 우리 호신 오빠의 어, 오빠.
하얗게 피어난 얼음꽃 하나가 달가운 바람에 얼굴을 내밀.
허. 이거는 감상을 해야겠다. 밥을 먹을 거예요. 이제 경주에서 첫 끼인가? 경주에서 첫 끼를 여기 어디야? 랍스, 랍, 랍, 로브스터, 로브스트라는 경주에서 조금 유명한 랍스터 카페 이런 건데 분위기도 되게 예쁘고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는 아, 다이닝 로, 로브스터라는 곳이에요. 여기 그거 테이스티 로드에서 나와서 엄청 유명한 경주월드가 맞은편에 이렇게 경주월드가 맞은편에 맞은편에 경주월드가 있고 나는 여기 있고 <laughs> 밥을 먹으러 배가 너무 고파요. 밥 나오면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경주 안녕! 안녕! <laughs>